누가복음 1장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사람들의 삶에서 느리게 배우고 쉽게 잊어버리는 진리는 우리의 구원이 믿음으로 얻어진다는 진리입니다. 믿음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생명과 관련된 소중한 진리들, 사람들은 화려한 외형에 현혹되어 잘 배우지 못하고 설상 배운다하여도 작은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 쉽게 잊어버리고 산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와 생명들은 잡다한 기술이나 인간적인 고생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생을 형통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 안에서 얻게 되는 열매들입니다. 찰나와 같은 인생이 아닌 영원한 생명을 얻고 이 땅에서 날마다 새로운 생명력을 경험하는 것도 믿음으로 되는 것이고, 연약한 우리가 오해와 현실의 장벽들 속에서 의로운 행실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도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꺼져버린 유전자를 다시 생명으로 회복할 수 있고 원수처럼 가슴에 상처를 준 사람까지 이해하며 사랑할 수 있으며 믿음으로 담대하게 하나님의 원하시는 자리에 대장부처럼 서서 주어진 사명을 은혜 안에서 이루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처럼 믿음으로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를 얻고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현실 속에서 경험하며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에서 믿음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일들의 일체의 비결을 깨달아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경험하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